자, 십삼 번. 우선은 얘부터 정확히 봅시다. 문제 조건은 앞에서 먼저 읽고 가는 거고, 우선 얘를 보아하니 우선은 분모가 영으로 가지. 그치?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어떤 값이 존재할 수 있고 수렴할 수 있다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지엑스는 지금 얘잖아. 마이너스 삼은 지금 x가 영보다 작을 때 대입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결론은 여기가 영이 된다는 거고, 얘는 그러면은 지티가 될 거고, 지티의 절대값을 빼면은 영이 될 건데, 아직 이 루트 꼴을 한번 유지해 볼게. 얘는 이거 제곱이잖아. 지티가 만약에 음수야. 그러면 얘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지. 마이너스 지티가 되고 얘 마이너스 지티 되니까 플러스로 바뀌지. 왜냐면 앞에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지티가 영 포함 양수라고 했을 때 그대로 나가니까 지티 빼기 지티니까 영이 된다는 게 확실하다. 그리고 영이 돼야지만 우선 수렴이 되잖아. 이건 증명으로 하는 거고, 이 부분 지울게. 영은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돼. 영은 어차피 부호의 영향을 안 받으니까 음수에 넣어도 영을 할 수 있다. 근데 보통은 양수에 넣자. 넘어갑시다. 영분의 영꼴을 원해. 영분의 영꼴을 원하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하자? 켤레를 곱하자. 켤레를 곱하면은 그리고 삼 제곱이 되고, 그러면 요 루트 벗겨내고 그 다음에 플러스 니까 마이너스 지티의 절대값의 통제곱, 그 다음에 루트 gx 절대값 gt 제곱 플러스 지티의 절대값 켤레를 곱한 거고, 그러면 얘랑 얘는 소거가 되지. 자, 알아야 되는 거 에프엑스의 통제곱이랑 에프엑스의 절대값의 통제곱은 같다. 어차피 마이너스가 돼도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돼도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면 당연히 플러스고 값이 똑같다고. 양변을 제곱하는 거랑 절대값을 씌우는 역할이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여기 제껴지고 얘만 남았지. 자, 이거 x 플러스 삼이 두 번 했으니까 얘도 x 플러스 삼을 두 번 갖고 있구나. 머릿속에 세팅하고 가야 되겠지. 그래야지 영분의 영꼴이 완성이 되니까.
자, <clears throat> 이제 이걸 잘 봐. 오, 이놈의 이 복잡한 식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애가 있어. 마이너스 삼과 육이야. 자, 다시 돌려 말하면 뭐야? 대부분 존재하다가 이 두 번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 존재해야 돼. 그러니까 x 플러스 삼 제곱이 기본으로 있어야 돼. 없으면은 x 플러스 삼이 하나만 있으면은 분모가 영으로 되고 끝이니까 영분의 영꼴이 완성이 안 되니까 안 된다고. 그러니까 gx라는 애는 얘는 x 플러스 삼은 두 개는 기본으로 가져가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fx 이렇게 합시다. x 마이너스 알파인 상황인 거고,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할게요. 플러스 알파, 요게 fx인 상황. 여기 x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음수니까 요 위에 영향을 받으니까 요거의 결과가 되는 거고, 여기 x 플러스 삼 기본 하나가 깔려있으니까 gx에서 그러면은 gx라는 x 플러스 삼이 두 개 있어야 되니까 fx에서 x 플러스 삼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 fx가 여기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두 개의 일 차식의 곱이 될 거고. 따라왔네요? 그러면 이놈이 지금 이거인 거니까 x 플러스 삼 제곱은 이렇게 소거되고 요 놈만 남게 되겠지? 밑에 한번 더 쓸게요. limit 삼 x 플러스 알파가 남아있고 절대값 사라져있고, 여기 절대값은 이걸 씌워져 있든 안 씌워져 있든 똑같으니까 그냥 그때 바깥으로 나간 거야 그대로. 그 다음에 여기 지저분한 애들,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가니까 여기가 지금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거 아니야. 그럼 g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면은 영이 나올 거라고. 다시 g 마이너스 삼 구해야 돼. 여기 마이너스 삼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돼. 넣었어. 영이야. 그러면은 밑에 뭐만 남아? g t의 제곱 더하기 g t의 절대값이 남아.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이건 t야. x의 영향을 안 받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은 여기로 대입하고, 그러면 그 결과는 제곱 빼고 x 플러스 알파가 된다. 마이너스 삼 넣읍시다. x에다가 그럼 이 값이 대부분 존재해. 그지만 문제는 t가 언제일 때? 마이너스 삼이랑 육일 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건 항상 영분의 영 꼴이 영이 문제가 되잖아. 근데 잘 생각해보자. 여기가 지티가 만약에 양수라고 해보자. 그러면 그대로 나가니까 그대로 그대로 나가니까 이지티가 되지. 이지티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의 절대값이 되지. 지티, 지티가 음수라고 해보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티 마이너스 지티가 되지. 그대로 나가지 위에는. 자, 지저분해. 지저분한데 뭐야? 값은 존재하잖아. 그리고 지티가 영일 때는 여기다 넣을 거지. 그치? 어, 그러면 무조건 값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가 되냐? 뭐가 문제가 돼? 분모가 영이 될 땐 문제가 되잖아. 아, 이게 이렇게 수렴은 한다고 치지만 만약에 지티가 영이 돼버린다면은 영분의 삼 플러스 알파라는 뭐가 된다? 모순이 된다. 분모가 영이 될 수 없어. 영으로 나눌 수가 없다. 어떤 거든 정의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아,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육일 때는 지티가 영이 나오는구나. 그 말은 x 플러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육을 인수로 가지고 있구나. 자, 그래서 여기서 주-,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이렇게 가면 안 돼. 뭔 소리냐면 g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g 육은 영이야. 자, 그래서 요 인수 이렇게 갖는 거 똑같 맞는 생각 아니라고 생각 맞는 생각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얘는 어때? 쪼개져 있어. 쪼개져 있다고. C, 지엑스는 뭐로 안 끝나? 지저분한 거 좀 지울게요. 만약에 지엑스는 뭐라는 이렇게 식 하나였으면 이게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경우의 수에 따라 다르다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 뭐가 보여? x 플러스 삼이 보이지? 그러면은 문제 의도를 따져봤을 때 여기에서 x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을 가져가겠구나 라고 유추를 하고 가자고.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면 다시 맞추면 돼. 이해됐어? 문제 의도를 항상 확인하란 말이야. 이게 안 쓰이면 A, B를 쓸 수가 없잖아. 안 쓰고도 답이 나오잖아. 그게 센스라고. 그게 문제 의도라고. 그러면은 지엑스가 있으면은 아까 x 플러스 삼 제곱에다가 아까 x 플러스 알파 에프엑스가 아까 x 플러스 삼이랑 x 플러스 알파로 뒀잖아, 에프엑스를. 그치? 그러면은 이제 x 플러스 a랑 x 마이너스 b를 대입했을 때 에프엑스에다가 그리고 여기까지 끊어서 생각하고, 자, 우선은 지 마이너스 삼이 영이라는 건 세팅이 됐어요. 지육은 영이라는 게 세팅이 됐어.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야? 나머지에서는 영이 되면 안 된다. 예를 들어 얘 외에 지오에서 영이 나왔다 해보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과 육과 오였을 거다. 이 두 개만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제 육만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근이 이미 하나 있어. 그럼 육이 근이 되려면 만약에 이런 식이라 해보자. 그러면은 뭐 요렇게 된 상황이잖아, 우선. 근데 우선 육은 근이 안 될 거야. 왜냐면 영보다 작은 애만 인정이니까. 영보다 작은 애고 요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지엑스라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이 잘라먹은 부분을 이만큼 해서 옮겨서 되는 거잖아. 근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만약에 이런 애가 있어. 그치? 그럼 얘는 에프엑스가 원래 x 플러스 삼이랑 x 플러스 알파 이 상황에서는 근을 두 개 갖는 애지. 그치? 지금 요 상황을 고정시켜 놓고 있을 때, 그러면 걔를 이거 자체를 얘는 아직 무시한 거야. 얘도 아직 있어. 이것만 생각해봐. 이거를 옮긴 거잖아. B만큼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잖아, 얘가. 그치? 근데 그게 세 칸 이상 옮길 거래. 그러면은 여기 있는 근이 두 개가 옮겨지면서 이렇게 두 개가 형성되겠지, 근이. 맞니? 그리고 이제 x 플러스 r, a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 이게 근이 뭐 여기서 또 생길 수도 있고 여기서 생길 수도 있는데 여기서 생기는 건 지워질 수는 있겠지. 영 이상이니까. A가 만약 마이너스 a가 만약 여기야. 근이 하나 더 돼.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 만약 근이 여기야. 근데 얘는 소거돼. 왜냐면 영 이상에서만 인정이니까. 이렇게 지금 요, 요렇게 가는 상황이잖아. 정확히 말하면 이게 또 포함을 해야 되니까 지금 요렇게 되는 거고, 만약 요렇게 돼 있으면. 근데 이렇게 되지도 않고 지금 이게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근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 이미 두 개가 있는데 그걸 평행이동하게 되면은 근이 꽤 많이 나올 거라고. 세 칸 이동, 세 칸 이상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에 있던 근은 반드시 하나를 가져가게 돼. 다시 한번 설명. 자, 요거 우선 책 끼워놓고 마이너스 삼만 생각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라는 중근이 있어. 그치? 얘는 세 칸 이상 이동하게 돼. 여기 에프엑스에서 원래 x 플러스 삼이 기본 이상 있잖아. 이게 에프엑스에서 이거 근 있잖아 이미. 여기 x축으로 b만큼 이동하잖아. 세 칸 이상, 이상 이동하니까 얘가 근이 무조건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 근이 두 개가 이미 나왔잖아. 그 근은 육이 돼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만 딱 두 개만 아다리가 맞다고. 그러면은 b는 뭐가 되는 거야? 구로 확정되는 거지. 그래서 b는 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얘를 봅시다. 얘는 새로운 근 알파가 있어. 마이너스 알파가 있다고 해봐. 그러면 걔도 움직이면서 같이 하나가 형성되니까 차라리 삼중근이 돼야 돼. 응? 그냥 몰빵으로. 그러면 얘가 아홉 칸 이동하게 되면 얘는 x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이 되길 원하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a가 x 플러스 a가 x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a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육이 나와버렸네? 어, 뭐지? a 양수 됐어야 되는데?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뭐가 잘못됐고, 그 다음에 전체에서 연속이잖아. 그렇게, 이렇게 되면은 잘리잖아. 영에서 이렇게 영을 대입하게 되면 얘는 영 이십칠이지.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얘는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이잖아. 뭐가 잘못됐다. 그치? 그러면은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돼? 육에서 중근으로 튕기고 얘랑 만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구나. 그치? 그러면은 그 A는 A랑 관련된 근은 A가 마이너스 A가 근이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만나고 여, 여기 마이너스 A가 있는 거고, 지금 여기는 잘린 게 되는 거지. 영에서 만나고 영의 왼쪽은 자르니까. 그래서 아, 영에서 만나는 상황 만들자. 그러면 이십칠은 A 곱하기 아까 엑스 마이너스 육 제곱이었으니까 삼십육이 되고 A가 사분의 삼이 되죠. 자, 이제 다 나왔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지 사잖아. 그럼 지 사는 사 더하기 a 아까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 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b란 놈이 아까 x 마이너스 육 제곱이었잖아. 여기 육 만드는 거 에서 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여기다 사 대입해서 사가 되니까 사 분배하면 십육 더하기 삼이 돼서 십구가 된다. 정리해봅시다.